안녕하세요, 여러분. 아, 지난 시간에 우리 감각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는데 어땠나요? 여러분 일주일 동안 연습해 보셨나요? 아, 삶이라는 게 여러분 그런 거예요. 큰 차이를 갑자기 만들 수도 없고 그러, 그렇게 되지 않아요. 그러니까 어, 작은 것을 어, 이렇게 조금씩 연습해보고 한 번씩 해보는 것. 그러니까 큰 거를 어떻게 하려고 하지 마시고 어, 작은 것을 조금이라도 해보는 연습을 하는 게 아주 좋아요. 어, 저도 그렇게 부지런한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어, 이렇게 지식을 습득하고 뭔가 좋은 것을 제 안으로 들이기 위해서 제가 하는 원칙은 뭐냐면은 뭐든지 내가 좋다고 생각하는 거는 한 번 해보자. 한 번, 두 번 말고 한 번, 한 번. 근데 신기하게도요, 저라고 뭐 그걸 늘 듣고 하, 하겠어요. 근데 어쨌든 그 즉시 한 번이라도 실행해 본 것은 다음에 기억이 나요. 그래서 더 하게 돼요. 여러분, 지난 시간에 했던 감각하기 연습 해 놓으면 여러분에게 굉장히 도움이 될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또 감각하기 연습 이 탄이에요. 이 탄. 어, 이제 뭘 소개하려고 하냐면은 일단 어, 감각하기 연습을 하는 방법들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지난 시간에 제가 여러분에게 마지막에 했던 건 뭐냐면, 이 커피를 한 잔 마시면서 그 마시는 순간을 그냥 막 가지 말고 천천히 느끼기 연습을 여러분에게 이렇게 권했죠. 커피뿐만이 아니에요. 여러분 밥을 먹을 때도 이렇게 천천히 씹어서 먹, 먹다 보면 이렇게 먹는 거를, 그러니까 이런 거죠. 내가 급한 일이 있어서 무엇인가를 해야 되는데 밥을 빨리 먹어야 돼요. 그러면 그 사람은 어떻게 보면요, 밥을 먹기는 먹었으나 정말이지 밥을 진짜 먹는 순간을 다 잃어버리는 거죠. 우리 그런 순간 너무 많잖아요. 그런데 여러분이 조금 시간이 있다면 밥을 천천히 먹어보세요. 제가 이제 몇 달, 몇 달 됐네요. 몇 달 전에, 어, 이를 한 개를 뺐어요. 그래서 이제 이게 유튜브를 찍을 때도 이게 발음이 이렇게 좀 어렵더라고요. 이를 하나 뺐는데, 이를 빼고 나서 이제 밥을 먹는데 밥을 먹고 나서 배가 아픈 거예요. 아, 배, 왜 배가 아프지? 이렇게 생각을 이렇게 좀 했는데 배가 아픈 적이 별로 없는데 배가 아프더라고요. 배가 아파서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까 이 어금니 하나를 뺐는데 이쪽 한쪽으로만 씹으니까 이게 잘 안 씹혀갖고 뱃속으로 들어가서 배가 아픈 거예요. 그래서 그때 아, 이게 너무 불편하니까 배가 아파서, 그래서 이제 제가 어떻게 했냐면은 어, 한쪽으로 꼭꼭 씹어서 이제 밥을 먹어야 되겠다. 왜냐면 배가 아프니까. 그래서 꼭꼭 한쪽으로 씹어서 먹었더니 배가 안 아픈 거예요. 그런데 이제 습관이 하나 생겼는데, 어떤 습관이 생겼냐면 이 꼭꼭 씹어서 먹다 보니까 제 식사 시간이요, 정말 조금 과장해서 말하면 두 배가 는 것 같아요. 두 배가. 그래서, 어, 지금 이제 이를 하나를 임플란트를 해서 넣는데 그렇게 넣고 나서도 지금 조금 천천히 먹어요. 어, 천천히 먹으니까 어떤 점이 좋냐면 음식을 훨씬 음미하게 돼요. 그리고 그 먹는 순간을 더 느끼게 돼요. 어, 여러분 이렇게 그 순간을 조금 느끼고 머무르는 것이 여러분에게 굉장히 유익해요. 너무 급한 날은 빼, 빼고 천천히 먹으면서 이렇게 지나갔으면 좋겠어요. 어, 이제, 이제 감각 느끼기를 하는데, 이제 감각을 느끼는 게 인간에게 굉장히 중요해요. 중요한데, 이제 감각을 느끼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그 중에서 제가 여러분에게 권하고 싶은 것은 이제 샤워를 하면서 그 물을 느끼는 거예요. 물을. 물을 느끼는 것을 이제 해보는 거예요. 어, 자, 여러분이 이렇게 샤워기로, 이제 샤워기 이렇게 여러분 샤워를 하잖아요. 그러면은 얼굴에 이렇게 샤워를 할 때도 좀 느껴보세요. 그 물의 그 따뜻함을 느껴보고, 또 여러분의 이 어깨에 떨어지는 물의 감각을 느껴보고, 또 여러분의 발등에 떨어지는 물의 감각을 느껴보는 거예요. 이 감각들을 느끼면서 내 안에 그것들이 어떻게 퍼-, 퍼져나가는지, 그 감각들이 어떻게 퍼져나가는지도 관찰해보고 천천히 느끼면서 샤워를 하는 거죠. 어, 제가 어떤 분이 있었냐면 너무 바쁘신 분이 계세요. 너무 바쁘신 분이. 근데 이제 제가 이제 그분에게 에, 너무 바쁘게 사신다. 그러니까 이 바쁘게 사는 거를 조금 멈추고 좀 이렇게 줄이셨으면 좋겠다. 좀 쉬셨으면 좋겠다. 객관적으로 봤을 때 너무 바쁘고 너무 일을 많이 하신다. 이런 말씀을 드린 적이 있어요. 왜냐하면은 이 감각이 살아있잖아요. 그러면 이 감각이 우리에게 어떤 걸 하냐면 굉장히 자동화돼 있는 어떤 알람 장치 같은 거거든요. 감각이. 그러니까 예를 들면 에어컨이 있잖아요. 에어컨을 이십사 도에 맞춰 놓으면 이 에어컨이 작동이 되다가 이십이 도나 이십일 도가 되면 어때요? 이렇게 확 줄어들어요. 어, 이게 이제 자동 센서가 그 안에 있어가지고 이렇게 온도가 이십오 도, 육 도로 올라가면 갑자기 윙 하고 켜지면서 에어컨이 돌아가죠. 이런 것처럼 이 감각은 우리의 어떤 그 자아와 우리의 어떤 삶과 굉장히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는 그런 자동 조절 장치 같은 거예요. 그런데 이 감각을 잃어버리면 내가 과도하게 일하면서도 그걸 감각하지 못할 수도 있어요. 어, 보통 사람들은 예를 들면, 어, 십 킬로그램에서 십오 킬로그램를 드는 이제 여자분이 있다고 해봅시다. 그러면은, 어, 내가 만일에 이십 킬로그램짜리를 들면 이십 킬로그램를 들 때 내 몸의 모든 감각이 무거워 무거워 난 들 수가 없어, 허리가 아파, 손목이 아파, 막 이렇게 내 몸의 감각이 나에게 말을 해요. 그래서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이십 킬로그램짜리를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하다가 아, 난 못 들어 이런 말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이게 감각이에요. 이게 자동 조절 장치죠. 네. 그런데 이 감각이 고장이 나면 어떻게 되냐면 이십 킬로그램를 들면서도 이 몸이 외치는 소리를 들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은 어, 이거 들어야 돼! 이 생각이 사로잡혀요. 빨리 들어야 돼. 빨리 지금 보고 있잖아. 엄마가 빨리 가져오래. 우리 상사가 나를 빨리 가져오래. 이거 들어야 돼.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이십 킬로그램짜리를 번쩍 들어요. 이 번쩍 드는 것 자체가 내 몸의 감각의 소리 자체를 무시하고 이제 드, 드는 거죠. 그러면 이제 이렇게 자꾸 감각의 소리를 무시하고 뭔가를 무리해서 하게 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몸이 아프겠죠, 몸이. 네, 몸이 아프겠죠. 그래서 제가 이제 그렇게 그러면 안 된다. 내 감각을 깨우고 내 감각이 지금 하는 소리를 귀를 기울여라. 그런데 이 감각의 소리가 자꾸 나면 불편하죠. 어, 이게 막 피곤을 자꾸 느끼면 어때요? 더 일해야 되는데 불편하죠. 그래서 이제 어떠냐면 감각을 죽이기 시작해요. 인간은 감각과 함께 일하지 않고 감각을 한쪽으로 확 제껴놓고 억압하고 이 감각에 하는 소리들을 귀를 막고 막 하고 일을 해요. 그럼 이제 어떻게 되냐면 감각의 소리를 듣고 할 때는 되게 까다롭잖아요. 막 몸 피로도 오고 이쪽도 어깨도 결리고 뭐 마음속에서도 막 짜증도 나고 이런 게 하는데 이제 이 감각을 다 없애버리면 무감각의 상태로 들어갈 수 있어요. 뭐 완전한 무감각은 아니지만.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 이 감각 소리가 다 꺼진 상태에서 일을 더 많이 할 수 있어요. 순간적으로는. 그러나, 그러나 어떻게 되겠어요, 여러분? 이십 킬로그램를 들 수 없는 사람이 이십 킬로그램를 계속 들면 어떻게 되겠어요? 팔목이 인대가 늘어나든지 허리가 고장이 나든지 뭐 몸져 눕든지 무슨 일이 일어나겠죠. 그래서 일을 하다가 자꾸 아프신 분들은 정말 생각해 봐야 돼요. 여러분, 일을 하다가, 어, 어느 날 계속 무리가 돼서 아프다. 그건 뭐냐면 내 몸이 말리는 소리를 못 듣고 내가 아플 만큼 일하는 거예요. 어, 아시겠죠? 그래서 이제 감각을 깨우는 게 아주 중요해요. 그래서 조금 불편하지만 감각의 소리가 들리게 하는 게 중요해요. 그 중에 하나 권하고 싶은 게 제가 사, 샤워라고 말씀을 드렸죠.
어, 어떤 분이 뭐라고 하시냐면 너무나 열심히 일을 해서 자기가 샤워를 할 때 뭘 느끼는지를 한 번도 생각해 본 적도 없고 느껴본 적도 없대요. 그런데 이제 그렇게 살지 마시라 이렇게 하면서 당신 자신을 돌보고 당신 자신의 감각에 감각을 깨워야 된다 뭐 이런 이야기를 했더니 어, 이분이 드디어 샤워를 할 때 이 그 느낌을, 샤워를 할 때의 느낌을 이제 알아가지고 오셨어요. 굉장히 중요한 경험이었다고 말씀하신 적이 있거든요. 여러분, 이렇게 샤워를 하면서 이 몸에 있는 이 감각을 깨우는 그런 것들을 한번 해보세요. 자, 또 하나 여러분에게 좀 권하고 싶은 것은 어떤 거냐면은, 어, 이런 거예요. 어, 여러분이 좋아하는 그림, 여러분이 좋아하는 음악, 또는, 어, 시도 좋아요. 시. 어, 시. 여러분이 좋아하는 시. 이걸 이렇게 하나를 놓고 시를 천천히 읽어요. 어, 천천히 읽으면서 그 시의 느낌들이 나의 몸이 어떻게 반응하는지를 여러분 한번 관찰해 보면 좋겠어요. 어, 저는 이, 이런 그 명상을 좀 언제 하냐면, 어, 꽃을 보면서 해요. 꽃을, 제가 가꾸는 꽃을 이렇게 보면서 이 보고 있을 때 제 몸이 이렇게 이완되고 평화로워지는 느낌들을 받거든요. 아무리 머리가 복잡하고 뭐 일에 쫓기고 내 마음속에 어떤 무거운 어떤 것들이 있을 때라도 이렇게 싱그럽게 피어있는 꽃을 보거나 어우러져 있는 풀을 보면서 이렇게 보고 있으면 그 보고 있는 그 순간에 제 몸의 감각들이 훨씬 더 평화로워지는 것을 느끼거든요. 그런데 이제 시를 읽을 때도 약간 그런 느낌이 나요. 어, 이제 지하철에 가면 이렇게 시구가 이렇게 새겨져 있는 것들이 있었어요. 지금은 조금 줄어든 것 같지만. 그런데 여러분들이 그 시구도 이렇게 읽어봤으면 좋겠어요. 그 순간에 이제 읽어보면서, 어, 이렇게 여러분이 좋아하는 시를 이렇게 쭉 읽으면서 그 시가 주는 내 눈을 통해서 들어오는 그 시가 내 눈을 통해서 들어와서 내 머릿속에서 해석이 되고 해석이 되면서 내 마음의 어떤 감각을 이렇게 일으켜요. 감정을 일으키고 그 감정들이 내 온몸에 퍼져나가고 그 퍼져나가는 느낌들이 어떻게 내, 내게 이렇게, 어, 내 감각에 와 닿는지 이런 것도 관찰해 봤으면 좋겠어요. 또는 어떤 사진도 좋아요. 여러분 그래서 집에 가, 집에다 이제 그림도 붙여놓고 그러잖아요. 근데, 어, 사진도 이렇게 이쪽 사진을 한번 보면서 그 사진의 느낌의 파도들이 나에게 어떻게 와 닿는지 그런 것도 한번 여러분들이 느껴봤으면 좋겠어요.
전시회에 이제 가보신다면 여러분들이 그 전시회에서 이런 그림들을 보고 그냥 씩씩씩 지나가지 마시고, 뭐 다 그럴 수는 없지만 여러분 마음에 드는 하나의 그림을 픽을 해서 그 앞에 서서 한번 내 몸에, 이 신체에 어떤 느낌이 이렇게 울림을 주는지, 여러분 이렇게 마음에요, 어떤 장면이나 이야기가 굉장히 감동이 오잖아요. 그럼 여기서부터 뭔가 이렇게 아리지 않아요? 이렇게 점점점 이렇게 마음이 이렇게 아려가면서 울림이 온몸으로 이렇게 퍼지는 것을 여러분 느낀 적이 있죠. 그쵸? 그런 것처럼 여러분들이 그렇게 그 느낌들이 내 몸의 감각으로 어떻게 와 닿는지를 여러분이 느껴보시는 거예요. 이런 것도 이것들이 진행되는 동안에 어떻게 하시냐면 숨을 길게 쉬, 쉬어야만 이 감각의 전달들이 훨씬 더 이렇게 잘 캐치될 수 있어요. 아시겠죠? 자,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 감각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봤는데, 지금 여기에서 내 몸이 여러분의 마음과 여러분의 영혼과 함께 움직이고 있어요. 어떤 정신의 어떤 감동이나 기억이나 또는 우리가 보는 것, 모든 느끼는 것, 읽는 것, 이 모든 것들이 내 몸과 함께 묶여져서 함께 움직이고 있어요. 그걸 우리가 받아들이고 수용하면 그건 훨씬 더 아름답게 증폭될 수 있고 우리 마음과 몸을 치료하는 중요한 도구로서 쓰일 수 있다는 것 여러분 꼭 기억하시고 한번 연습해 보세요. 자, 우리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죠.